어, 삼성중공업을 포함해서 이제 조선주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조선주에 좀 수수, 수주 소식이 계속해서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선주도 이제 바닥을 찍고 좀 완만한 반등을 보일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조선주 관련해서 이제 체크해볼 부분들 간략하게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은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오늘 호재가 하나가 나왔어요. 일 점 일조 규모, 네, 해양 플랜트 수주 소식에 어, 반등을 하는 모습입니다. 어, 일조 천억 원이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그 일조 천사십억 규모입니다. 어, 부유식 원유 생산 저장 및 하역 설비, 줄여서 이제 에프피에스오라고 하거든요. 한 척을 수주했습니다. 한 척에 일조가 넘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어, 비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예전에는 그 수주 절벽이 있었지만 최근 들어서, 어, 조선사들의 신규 수주가 조금씩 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수급도 좀 개선이 되죠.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보시면 작년 말부터 시작해서 <clears throat> 네, 빨강색이 이제 외국인 수급입니다. 파란색이 기관 수급이고요. 그래서 최근에 기관이 약간 매도세로 전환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는 어때요? 수급이 우상향 기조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주가 이제 회복이 되려면 해운주가 먼저 회복이 돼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해운업황 개선이 이제 조선업황의 전반적인 개선을 말합니다. 물론 이제 그 유조선이나 에프피에스오나 이제 이런 특수선 같은 경우에는 어, 업황에 대한 영향에서 약간 자유롭기는 해요. 근데 실제로 조선산업이 산다라고 한다면은 어떤 수주가 개선돼야 되냐면 벌크선이나 이제 컨테이너선 이런 수주가 이제 개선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조선업이 살아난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선사 같은 경우 에프피에스오나 특수선이나 이런 것도 생산을 하지만 가장 중심이 되는 건 뭐예요? 배가 처음에 만들어진 이유가 뭡니까? 배가 처음에 만들어진 이유는 배로 물건을 실어 나르기 위해서예요. 그럼 그 기본적인 역할하는 게 벌크선이랑 컨테이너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프피에스오나 엘엔지선이랑 이런, 어, 특수선 같은 경우에는 경기라든지 시황과 무관하게 수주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벌크선이나 컨테이너선 수주가 회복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본격적인 조선업황 회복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조선사가 무조건 수주가 된다고 장땡이 아니라 어떤 선박 위주로 서, 그 수주를 하고 있냐 이 부분을 확인하는 것이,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꼭 체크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에프피에스오 수주지만 앞으로는 벌크선이나 컨테이너선의 수주도 회복될 것으로 보여져요. 왜냐면은 해운업황이 개선될 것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해운업황을 보는 데 있어서 중요한 지수가 비디아이 지수입니다.
어, 발틱 운임 지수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이제 물건을 해운사가 하는 일이 그 물건이나 이런 것들을 실어 날라주고 그 관련된 운임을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비디아이 지수가 올라간다는 것은 그 운임이 올라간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뭘 의미하죠? 해운 업황이 괜찮다, 살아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해운업은 뭡니까? 기반을 두고 있는 게 무역이에요. 무역. 무역. 그쵸? 어, 배로 한국에서 한국으로 나르진 않을 거 아니에요. 한국에서 미국이든 중국에서 미국이든 한국에서 중국이든 뭐 어디든 어, 배를 통해서 무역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확장돼서 지금 진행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미중 무역 분쟁이란 말이에요. 지금 국내 시장에 계속해서 화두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보시면은 그 미중 무역 분쟁이 지금 구분 능선을 넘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거의 지금 타결에 가까워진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물론 최근에 이제 차이나 모바일이 어, 미국 그 진입을 계속해서 거부 받으면서 뭐 무역 분쟁이 다시 악화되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감이 있기는 했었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지금 미중 무역 분쟁이 좀 완화되고 있는 쪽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미중 무역 분쟁이 빠르면 유월 말 정도에, 유월 달 정도에 그 합의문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마지막 관건이 이제 그 보복 조항 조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이든 중국이든 이제 합의안을 마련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 합의안을 마련하는데 앞서서 이런 것들을 지키지 못했을 경우 미국이 보복을 하겠다. 보복은 보통 보복 관세가 되겠죠. 그런 조항을 넣겠다는 거예요. 그럼 중국 입장에선 어때요? 아, 우리를 못 믿네? 기분이 나쁠 수 있죠. 그러면은 너네만 이제 그런 보복 조항을 넣냐? 그럼 우리도 넣을래. 해서 같이 넣겠다는 거예요. 근데 미국은 지금 미국만 넣고 싶어 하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한 마지막 합의 갈등이 있어요. 근데 이 부분만 해소되면은 정말로 미중 무역 분쟁은 거의 끝을 보고 있다라고 봅니다. 어쨌든 지금 미중 무역 분쟁이 완화 기조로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뭐예요? 무역 분쟁은 뭐 때문에 왔어요? 기본적으로 보호무역 때문에 왔어요. 근데 미중 무역 분쟁이 완화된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보호무역이 완화된다는 거예요. 보호무역이 완화된다는 건 글로벌 무역량이 살아날 수 있다는 걸 말해요. 그것은 해운업황에 대한 개선을 말해요. 그것은 조선업황 개선을 말하는 거거든요. 주식 매매를 하실 때는 이슈를 항상 이렇게 연관성 있게 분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선산업이랑 관련 있는 해외 가장 큰 빅이슈는 미중 무역 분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이런 연결고리로 인해서. 근데 지금부터 어쨌든 조선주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미중 무역 분쟁이 지금 완화 구간으로 진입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해운업이 개선되면서 조선업도 개선시킬 가능성이 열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어쨌든 그 삼성중공업은 다른 조선사, 현대중공업이나 대우조선해양에 있어서는 어, 이런 종목보다는 이제 이슈에서 약간 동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현대중공업이나 대우조선해양은 이제 인수합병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되니까. 근데 삼성중공업은 그 거기서 이제 약간 비껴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엠앤에이 이슈, 그러니까 이게 뭐 현대중공업이 대우조선해양을 품는 게 나쁘다는 얘기는 절대 아닌데, 이로 인해서 앞으로 계속해서 겪게 될 노이즈들이 있잖아요. 근데 삼성중공업은 이런 노이즈들 어때요? 겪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 만큼 다른 조선사보다 조금 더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최근에 보시면은 이런 에프피에스오를 비롯한 고가 위주로의 그 수주가 좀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역시 현재 시점에서 관심이 좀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이게 지금 추세적으로 봐도 나쁘진 않아요. 저점을 완만하게 높이면서 지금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는 대략적으로 지지가 나온다는 게 확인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눌림목이 나올 때마다 이제 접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이제 반등 이후에 시장이 꺾이고 이게 매물대가 너무 많다 보니까 매물대 소화 과정을 좀 겪는 중인데, 어, 팔천 원 초반대에서는 하방 경직성을 가질 것으로 봐요. 그리고 외국인과 수, 기관의 수급도 꾸준하게 개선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어, 조선업에 대한 전반적인 view를 오늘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수주는 컨테이너선이나 벌크선 회복이 본격화될 때 진짜 조선주가 살아나는 것이고, 지금 조선주를 보는 거시적인 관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네, 미중 무역 분쟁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해결의 구분능선을 넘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연계적으로 해운업과 조선업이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 네, 이런 부분들 염두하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